말씀묵상 2025년 11월 14일 금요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예레미야 33장 3절 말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빌립보서 4장 6절 말씀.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요한복음 15장 7절 말씀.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마가복음 11장 24절 말씀. 하나님의 미련한 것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한 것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고린도전서 1장 25절 말씀. 기도하고 말씀을 읽고 또 읽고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의 작은 것이 사람의 많은 것보다 낫기 때문입니다. 참 믿음은 무언가 특별한 것을 잘하는 것이 아니라 기본을 잘하는 것입니다. 기본을 붙잡고 기본을 지키고 기본에 생명을 거는 것입니다. 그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의 기본은 말씀과 기도입니다. 말씀은 하나님을 알아가는 최선의 방법이므로 말씀 읽기에 집중하여 말씀을 체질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기도는 하나님의 능력을 세상에 나타나게 하는 채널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나게 됩니다. 그러므로 말씀과 기도는 항상 붙들어야 하는 믿음의 기본기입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빌립보서 4장 7절 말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디모데전서 4장 5절 말씀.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요한일서 5장 14절 말씀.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요한일서 5장 15절 말씀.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마태복음 7장 7절 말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 말씀. 여호와 니시. 아멘.